가겠습니다. 4번. 요거 이제 요거 또 기억날 겁니다. 이거 여러분 많이 본 사람 알지만 뭐 그 있잖아요. 그 어? 문법적인 규칙을 알게 되더라 라는 거죠. 컴퓨터를 이용해서 볼까요? 자, 한 교수가, 자, 요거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입니다. 사목동. 그죠? 학생들한테 craft 만들어라. Craft는 뭐 그냥 만드는 거예요. 만들어라 라고 시켰죠. 교수님이 학생들한테 만들으라고 시켰죠. 한 교수가 그 시를 생성하는, generate 발생시키다, 생성하다, 시를 생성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어봐라 라고 지시를 내렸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그 프로그램 이제 이거 이렇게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프로그램에 넣어요, 넣어요. 먹인다 그랬는데 넣는 거죠. 입력시킨다는 겁니다. 입력을 시키는데 뭐냐면 동사를 집어넣어요. Adjectives 형용사 집어넣고 noun 명사 집어넣어요. And 그리고 컴퓨터는 이제 그것들을 그 위에서 나온 얘 이놈들을 결합을 시켜요. Combine. 그래서 결과 전치사. 그래서 여러 줄의 시가 나와요. 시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오느냐? 이거는 필요 없죠. 이만큼은 뭐 알죠? 뭐 이런 시가 나와요. 그 과정. 자, 프로그램이 일하도록 시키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 자, 잠깐만. 요거 대신에 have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만약 학교 선생님이 get 대신에 have를 썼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To 빼야 돼. 알았죠? To 빼는 겁니다. 그래서 자, 프로그램에 일을 하도록 작동하도록 시키려고 노력하는 그 과정. 그 과정이 학생들한테 빌려줬어요. 줬어요. 줬어. Lent. 빌려줬어. 뭘? Startling. 놀라울 정도의 언어에 대한 통찰력을 줬어요. 통찰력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애들이 언어에 대해서 알게 되는 거예요. 13살짜리 꼬맹이 제니라는 애가, 나는 이게 제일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교수님이잖아요. 근데 교수가 왜 꼬맹이들을 가르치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도 들어. 그래서 어쨌든 13살짜리 제니, 블랙핑크 제니 소녀가 뭐 했어요? 이전에 뭐뭐, 봐봐요. 이전에, 전에 있었던 일이니까 had PP를 쓴 거예요. 이전에, previously, 이전에 단지 mediocre grades, 아, 그냥 나쁘지는 않은 적절한 중간쯤이라는 거. medi만 생각하면 돼요. 중간쯤의 성적, 단지 중간쯤의 성적만 얻었었었었던 13살짜리 제니라는 애가 이제는 어느 날 come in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말해요. Announced 뭐라고 발표하듯이 말해요.
이제 알겠어요. 의주동. 이제 알겠어요. 왜 우리가 우리한테 명사라는 게 왜 있는지, 동사라는 게 왜 있는지 이제 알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죠. 그녀는 had입니다. 이거 had. 가르침을 받은 거니까 been이 들어가요. 그녀는 그 전에 문법을 배웠었어요. 문법을 배웠었고 여러 해 동안 문법도 배우고 언어의 부분이니까 이게 숙어죠, 숙어. 말하자면 언어의 부분이니까 문법이나 숙어, 관용 표현 이런 걸 배웠었어요. 이해도 못하고. 여기서 them이 의미하는 게 문법과 parts of speech입니다. 이 부분. 그거 이해도 못하고 막 엄청 배웠었던 아이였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한번 하다 보니까 아하, 뭐 그래서 명사가 있는 거구나, 그런 거죠. 그러나 as 제니가 노력해. 이거 노력하다야. struggle to 고군분투하다, 노력하다. 프로그램을 작동시키는 거를 노력을 할 때, 노력을 하면서 그녀는 이제 깨달은 거죠. 뭐를 깨달았어? 그녀가 바로 단어를 목록으로, 단어 하나하나를 품사 목록이겠죠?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식으로 품사 목록으로 분류를 해야 되는구나라는 걸 깨달은 거죠. 자, 한쪽 버킷에는, 여기 버킷은 이제 어떤 컴퓨터의 단위라고 하죠. 한쪽 버킷에는 동사를 집어넣고 또 그 다음에 다른 데에는 명사를 모두 집어넣고 이런 식으로 classify 분류를 해야만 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렇지 않으면 그 문장, 컴퓨터가 뱉어내는 그 문장이, 자, 이거 spit out 뱉어내다, 출력한다는 거죠. spit가 침 뱉다예요. 과거형 spat out. 뱉어내는 그 문장들이 그러면 말이 안 되니까요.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Not make sense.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분류해야 된다는 걸 알죠. 문법이 갑자기 굉장히 의미 있어져요. 자, 이거 very, very예요. very. 무지하게 의미 있어졌죠. 이것이 또 다른 효과를 낳았어요. 또 다른 효과를 생산했어요. 자, 또 다른 효과는 당연히 A 학점이라는 또 다른 학점 의미가 있어졌다. 자, 아시겠죠? 요거 이제 문제를 쭉쭉 여러분이 풀어보시고 밑에 있는 선생님이 준 요거 다 외우듯이 공부하세요, 제발. 아, 부탁해요, 부탁.